안녕하세요. 우블리맘 현애입니다. 저 지금 아침이거든요. 그냥 세수만 하고 빨리 비디오 찍으려고요. 왜냐면 아이허브에서 택배가 왔어요. 이거 빨리 풀고 쓰고 싶어가지고 급하게 카메라를 켰거든요. 제가 아이허브에서 뭐 샀는지 보여드릴게요. 칼로 바로 박스를 뜯도록 할게요. 와, 제가 이만큼 샀어요. 뭐 샀는지 보여드릴게요.
우선은
제 미용을 위한 거, 뷰티를 위한 거. 제가 지금 메이크업 스펀지가 없거든요. 그래서 no makeup이에요. 완전히 지금 완전히 no makeup으로 찍고 있는데 수분크림만 발랐거든요. 근데 이제 이거 리얼 테크닉에서 나오는 이 스펀지 되게 유명하잖아요. 뷰티 블로거 분들도 되게 많이 쓰시고. 그래서 저도 사용해보고 싶어가지고 샀어요. 4개. 이걸로 이따가 화장을 하고 나가려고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저를 위한 제품. <laughs> 다이어트. 저 다이어트 하려고 CLA랑 가르시니아 샀거든요. CLA랑 가르시니아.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전환되는 거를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고 해서 밥 먹기 전에 먹고, 그다음에 밥 먹은 후에는 지방 분해를 도와주는 가르시니아를 먹었나, 그리고 식욕 억제도 되고 하는 가르시니아를 먹나, 뭐 그렇게 했던 것 같은데 좀 더 자세히 알아보고 먹으려고요. 저희 신랑은 왜 약을 먹느냐고, 먹는 양을 줄이고 <laughs> 운동을 하라 그러는데 <laughs> 좀 더 알아보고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저를 위한 거예요. 또 <laughs> 얼라이브 영양제 샀어요.
이게 종합 비타민 중에서 인기도 많고 선호도도 높고 그리고 만족도도 높고 한 비타민인 것 같더라고요. 인지도 높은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거 한번 먹어보고 아침에 일어나면 좀 이렇게 개운하고 이제 피곤한 것도 좀 없어졌으면 좋겠고, 그리고 좀 피곤하지 않으면 운동을 좀 할 수 있지 않을까요? 운동도 하고 싶어서 비타민 먹어보도록 할게요. 맨 네 번째, 또 저를 위한 건데요. 짜잔! 이거 되게 많이 쓰던데 지금 안 그래도 토너가 똑 떨어졌거든요. 위치하젤의 로즈페탈 토너예요. 안녕. 토너. 이걸로 지금 사용해볼걸. 이 토너 되게 깔끔하고 좋을 것 같아가지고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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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미향! 헉! 좋아요. 향 좋다. 써보고 그리고 나머지는 아이 제품을 구입했어요.
싶네요.
얼마 전에 24개월, 이제 24개월이거든요. 제 딸아이가. 그래서 첫 번째로 구강검진, 유아 구강검진을 받으러 치과에 다녀왔었어요. 그래서 아무 이상 없다는 검사 결과를 받았는데 아직 치약을 쓰지 않고 젤, 액상 타입을 사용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이제는 이제 좀 겔 타입으로 사용하라고. 그리고 28개월이 되면은 이렇게 입을 헹구고서 퇴하는 연습을 하면 이제 할 수 있으니까 트레이닝을 좀 시켜주라고 하셔가지고 구입한 아이 제품, 아이 치약, 베베가닉스 치약 샀어요. 딸기향을 구입을 해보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이 젤 타입의 치약을 쓰게 하려고요. 이거 2개 샀어요. 2개.
오래 쓰겠죠? 그리고 칫솔! 칫솔을 제가 그동안 비바텍 360을 사용을 했어요. 애가 그냥 이렇게 막 물구도 있고 막 이러니까 모가 360도로 나 있어서 그게 편해서 사용을 했는데 모가 이제 1단계여서 짧고 아이가 다 이렇게 구석구석 칫솔질을 못하는 것 같아가지고 레디어스의 칫솔 샀습니다. BPA free에 칫솔 모가 이렇게 보시면 칫솔 모가 아이가 사용하기에는 좀 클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면적이 좀 넓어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손 잡고 이렇게 치카치카 하기에 편할 것 같아서 이걸로 한번 샀어요. <laughs> 이거는 4개 샀어요. 4개. 막 색깔 두 가지를 <coughs> 4개 <coughs> 칫솔 4개 샀습니다. 쟁여놓고 쓰려고 샀어요. 여기 치약 4개. 그리고 날씨가 되게 건조해졌잖아요. 그래서 사려고 했던 게 아이 로션. 지금은 궁중비책 쓰고 있는데 이것도 잘 맞긴 하더라고요. 그리고 화해 어플에서 선호도도 그래도 상위권이긴 하고요. 아토피 센터에 갔을 때 거기서 그랬잖아요. 일주일에 200ml를 <laughs> 발라주라고, 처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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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라고. 근데 그렇게 하기에는 좀 이렇게 고가의 제품들은, 가격이 좀 있는 제품들은 성능은 제품들이 물론 좋긴 하죠. 물론 좋긴 한데 200ml를 일주일에 발라주기에는 너무 부담스러워서, 그래서 꼭 그렇게 기능 있는 좋은 제품 아니어도 이렇게 보습을 잘 해주라고 하셔가지고 거기에 시어 모이스처가 화해 어플에서 선호도가 좀 높은 편이더라고요. 그리고 <coughs> 유해 성분도 없고 해서 이거를 두 개를 샀어요. 이게 384ml거든요. 384ml인데 거의 9,000원? 9,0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가격적인 면에서 부담이 없잖아요. 400ml니까 이거 한 통에 2주. 2주 동안 이걸 쓰면 되는 거예요. 되게 맞아요. 이것도 궁중비책도 210ml인데 2주 조금 넘게 지금 쓰고 있어요. 되게 처발처발 해주고 있거든요.
그런데 이거는 용량이 384ml, 거진 400ml 거의 다 되니까 이걸로 2주 쓰고 또 2주 쓰면 요 두 통이 한 <laughs> 달에 이걸 다 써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두 개 아기 로션 샀습니다. 이게 잘 맞았으면 좋겠어요. 후기들이 많이 좋으니까 좋겠죠? 네, 오일이랑 같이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. 그러면은 좀 더 보습감이 오래 가니까. 제가 구입한 마지막 물건은 아쿠아퍼 거든요. 이거 지난 수요일에 제가 서포터즈 응모한 베이비 뉴스? 베이비 뉴스 TV? 거기에서 이거가 이제 한국에서도 구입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아이허브에서 직구를 했지만 한국에서도 구입을 할 수 있다고. 그래서 이번에 코엑스에서 하는 베페에서, 베이비페어에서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구입을 할 수 있구나. 가격이 얼만지는 모르겠어요. 직구하는 게 더 싸지 않을까요? 그건 모르겠고. <laughs> 우선 아쿠아포 오인먼트는 이게 제가 원래 갖고 있는 게 있어요. 원래 이렇게 대용량을 사서 사용하고 있었어요. 그리고 이거 거의 다 썼어요. 거의 다 썼는데 리도맥스 발라주고 이렇게 보습 잘 해준다고 했잖아요. 그때 이렇게 이거 보습할 때 이거 진짜 좋거든요. 그래서 이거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를 휴대하기는 이게 불편하잖아요. 그래서 튜브형으로 그러면 깔끔하게 딱 사용할 수 있고, 날씨가 이제 추워지니까 찬바람 쐬면 아기들 또 막 빨갛게 올라오고 할 것 같아가지고 휴대하고 다니려고 가방에 샀습니다. <laughs> 아이허브에서 저는 막 먹을 것도 조미료도 사서 쓰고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배송도 그렇게 오래 안 걸렸어요. 제가 여기 나와 있는데 제가 18일에 주문을 했는데 어디 있지? 23일에 이게 도착을 한 거거든요. 저희 그 경비실에서 이렇게 써놨는데 <laughs> 3동 306호. <laughs> 네, 11월 23일에 도착을 했거든요.
엄마.
저는 한 2주 기다려야 될 줄 알았었는데 생각보다 오래 안 기다린 것 같아요. 그래서 <laughs> 배송에도 만족을 합니다. 그럼 지금까지 제 비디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비디오로 또 찾아뵐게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또 봐요. 밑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세요. <laughs> 안녕.